5, 4, 3, 2, 1, go!
우리가 뭘 할 때 조금 안 될 때, 안 될 때 안 된다고 낙심을 하면 더 안 되죠. 안 될 때는 네 공부할 시간 가지라고 안 되는 거예요. 잘 될 때는 요 일을 바쁘게 해도 되지만 요렇게 바쁘게 하는 동안에 네 공부를 조금씩 안 챙겼으니까 어느 때가 되면은 손님이 줄어들어요. 그럼 네 시간 갖고 공부를 할 시간을 줬는데 뭐가 잘못됐냐. 우리 모르는 거예요, 이건. 그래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고는 준 시간에 열심히 공부하고 있겠습니다. 이러니까 우야 이러잖아요. 그래 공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언제부터 손님 들어오는 게 딱 다른 거예요. 그때는 어떻게 다르냐? 네가 공부해갖고 질이 좀 좋아졌잖아요. 이 질에 맞는 손님이 와요. 우리가 식당을 하든 무슨 찜질방을 하든 뭔가를 이렇게 어떤 업을 하든 업을 하는데 처음에는 손님 질이 약해요. 근데 시간이 지나면 손님 질이 좀 좋은 걸 보내줘야 되거든요. 시간이 가면 갈수록 왜 뭔가 오래됐다고 하니까 오래된 집을 찾는 이런 것들은 조금 나을 것이라는 생각하고 가잖아요. 그러면 손님 질을 좀 좋은 걸 줘야 되는데 요때 니를 갖추지 않고 돈만 쳐벌어 먹고 있었잖아요. 그러면 질 좋은 손님이 가가지고 가보니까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. 이 사람은 숙집만 바라는 게 아니고 말 한마디로 뭔가가 깝깝한 게 숙집 말고 있는데 그런 말을 질량 있는 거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교양 있게 했다든지 뭐 이러니까 이 사람이 좋아하고 딴 사람 또 데리고 오네. 뭐 이런 식으로 내 질이 좋아져야 되는데 그게 모질했을 때 한참 가니까 그다음 손님이 숫자가 좀 줄어드네. 그러면 내 공부해라는 거지. 자연에는 거짓말하는 게 0.1mm도 없고 손님이 떨어질 때는 이유가 분명하고 손님이 많이 올 때는 오는데 이유가 분명하다. 응? 손님이 많이 올 때도 손님이 많이 와서 손님한테 너무 신경 쓰다가 2, 3년을 하다가 보면 그때는 어떤 일이 생겨요. 그렇게 생기는데 그게 왜 그러냐? 2, 3년 동안 이렇게 한데 손님한테만 돈 벌려고 이렇게 해갖고 막 내가 성장하려고만 할 게 아니고 30% 시간은 항상 빼서 공부로 해가며 질도 높이 가고 있었어야 된다라는 거죠.